사실 아까 했던 말들은 다 거짓말이었어요. 여기서 멈추고 싶다는 말, 제가 대충 하고 있는 것 같다는 말 전부요. 앨리스.
토닥토닥. 계속 울어요, 초록토끼 씨.
하지만 이제 알았어요. 이 게임들에서 이기는 방법은 결국 맞서 싸우는 것뿐이라는 걸요.
맞서 싸워!
그럼요. 주인님이 말씀해주셨던 것처럼 지금은 메이드 카페를 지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없으니까요. 그리고 앨리스와 주인님이 있으니까요.
맞서 싸워!
<laughs> 네? 사실 아까 했던 말들은 다 거짓말이었어요. 여기서 멈추고 싶다는 말, 제가 대충 하고 있는 것 같다는 말 전부요. 계속 이기고 싶었어요. 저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어요. 메이드 카페를 잃고 싶지 않으니까. 코코아와 에이드의 기대를 저버리고 싶지 않으니까. 하지만 이런 대결을 해보는 게 처음이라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와중에 다른 분들을 다치게 하고 싶지도 않고 그 정도 각오도 하지 않고 와서는 투정만 부리고 죄송해요 정말. 앨리스.
토닥토닥. 계속 울어요, 초록토끼 씨. 저희 여왕님은 제가 울 때마다 울고 싶을 때까지 울라고 하셨어요. 그래야 후련해진다고요.
고마워요, 앨리스.
그거 아세요, 초록토끼 씨?
네?
오늘 이겼을 때 처음으로 기뻐하셨다는 걸요.
제가 그랬나요?
네. 그때 엄청 반짝반짝했어요. 그러니까 지금처럼만 해요, 우리. 저는 두 분과 더 놀고 싶어요. 반짝반짝한 초록토끼 씨도 계속 보고 싶고요.
네. 제가 더 잘할게요. 포기하지 않을게요. 저희 다 같이 최선을 다해요.
<laughs> 네, 반짝토끼 씨.